얘 어디가? 벌레야 어디 가요? 종이를 뒤에다 물고. 벌레야, 벌레야, 벌레야 어디 가냐? 벌레야 어디 가요? 벌레씨? 이 벌레는 순놈일까요? 안 놈일까요? 모르겠네요. 순놈인지 안 놈인지. 이 벌레가 어디서 기어나왔을까? 모양은 바퀴벌레랑 비슷한데 모양은 지금 저기 뭐야 종이를 달고 가네요. 벌레씨 종이를 달고 가요. 어디가? 벌레야 어디가? 벌레가 지금 종이를 달고 갑니다. 벌레씨 어디를 갈까요? 이게 지금 보니까 지금 벌레가 이렇게 기어가네. 이게 벌레가 바퀴벌레 스톱했습니다. 멈췄네. 멈췄어요. 벌레가 딱 멈췄습니다. 아, 벌레가 기어가네. 어디 가냐? 예. 벌레야 어디 가냐? 너 친구 없냐? 벌레다. 친구 없어? 어디로 기어가는 거야? 예. 아, 벌레예요. 뭐 이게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네요. 예. 이게 뭔 벌레일까요? 코코예요. 이게 뭔 벌레일까요? 코코 강아지. 예. 뭔 벌레일까? 벌레 어디 가냐? 아, 지금 벌레가 기어갑니다. 예. 이 벌레가 기어가는데 이게 뭔 벌레인지는 모르겠어요. 불교에서는 예, 벌레를 죽이지 않잖아요. 벌레도 이게 또 하나의 생명이잖아요. 하나의 생명. 예, 불교에서는 왜 사람이 나쁜 일을 하면 윤회를 한다 그러죠? 나쁜 일을 많이 하면 벌레로 태어난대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개미새끼 한 마리도 죽이지 않습니다. 예. 아, 벌레가 어디 기어 들어가네? 어디로 갔지, 벌레가? 어머, 어디로 기어가나? 어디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